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경찰 심층면접 구성원리와 주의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어, 구성원리는 사실은 모든 직군의 채용하고 동일해요. 신입직은요. 그러니까 사실은 가장 차이가 나는 건 신입이냐 경력직 특채냐 이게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다양한 분야의 경력직 특채분들도 코칭을 하거든요. 경찰직 같은 경우에 하는데 차이가 나는 부분은 신입직은 엔씨에스 기준으로 삼, 사 수준, 그 다음에 오, 육 수준이에요. 삼, 사 수준은 기준점이 일반인, 경찰에 지원하는 일반인. 여기는 이 업무를 경험해본 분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면접에서 출제 포인트가 이 업무를 얼마나 자세히 알고 있고 이 업무를 실제로 필드에서 적용하면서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는지가 주 검증 대상이고, 여기서는 일반인 기준점이라서 경찰 실무 매뉴얼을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상황 대처 질문이나 조직 적응력 관련된 질문. 그래서 뭐 할머니하고 선배 경찰이 같이 무단횡단했다. 어떻게 할래? 실무 매뉴얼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반인으로서 그 상황에 대해서 얼마나 논리적이고 분석적으로 대응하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초점입니다. 초점이고, 그 다음에 어, 무광 화이트보드판은 빨리빨리 지워야 된대요. 안 그러면 얼룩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스튜디오 이렇게 그 제대로 된 곳에 촬영을 다음 하반기 때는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자, 여러분들 이제 채용 시험에서 면접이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이거예요. 필기에서는 지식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 물어봤죠. 그러니까 야구로 치면 야구 선수한테, 야구 선수 프로 구단에서 야구 선수를 채용할 때 야구 규칙 있죠. 규칙. 규칙서를 주고는 달달 외우게 한 다음에 시험을 치게 했던 거예요. 근데 그게 야구 규칙을 잘 알고 있는다고 훌륭한 야구 선수는 절대 아니잖아요. 맞죠? 그건 최소, 필요 최소한의 조건이고. 근데 우리나라는 그, 그게, 그러니까 야구, 야, 야하고 제가 흥분했는데, <laughs> 야구 규칙을 많이 아는 사람이 훌륭한 야구 선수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형법 소송, 형법, 형사소송법 지식이 많이 알고 있다고 훌륭한 경찰인가요? 아니에요.
그냥 필요 최소한으로만 지식을 알면 돼요. 중요한 거는 범죄 현장에서 다양한 정보들을 본인이 합리적으로 취합해서 유의미한 결론을 이끌어내고, 그 다음에 어, 그 정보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뭐 친화를 발휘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정보 수집도 하고, 그 다음에 정보를 합리적으로 요약 분석도 하고 유추도 하고 이렇게 해야죠. 그러한 능력치가 경찰로서 제일 중요한 능력치죠. 안 그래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지금 현재 뭐 경찰에 사실은 좋은 경찰, 훌륭한 경찰, 뭐 능력 있는 경찰을 하는데 이건 필요 최소한이에요. 필요 최소한. 근데 여러분들은 필기시험이 너무 많이 부담을 느끼잖아요. 아니에요. 필기시험은 비중이 정말 낮아요. 최종을 원한다면요. 체력이 제일 커요. 왜? 체력은 편차가 엄청나게 난단 말이에요. 남자, 특히 남경분들이 왕년에 운동을 다 해본 분들이라서 체력시험 우습게 봤다가 점수가 형편없이 나와요. 삼십일 점, 뭐 이십 몇 점 이렇게 나와요. 여경분들은 본인들이 체력이 약하다는 걸 아니까 꾸준하게 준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부 다 사십 점, 사십오 점 뭐 이렇죠. 남경분들 반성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남경분들은 사실은 체력 점수만 고득점이면 그냥 거저 먹는 거예요. 속된 말로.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면접입니다. 면접은 왜냐하면 생으로 점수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필기 체력은 이분의 일씩 반영되지만, 예. 그래서 여기서 검증하는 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능력, 그 다음에 조직 적응 능력, 맞죠? 근데 이러한 것들이 필요한 능력치들이 논리력, 분석력, 추론 능력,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죠? 그럼 이런 것들을 뭐 한다? 여러분들 경찰 시험에서 이제 검증을 하는 거예요. 검증을 하는데 대상물이 뭐예요? 나죠, 나. 나라는 포지션은 크게 두 가지예요. 개인으로서 나가 있고 <clears throat> 어떤 공동체에 속한 나가 있어요. 대상물은 요거를 가지고 요런 능력치를 나를 대상으로 하죠. 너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범 답안을 절대 보시면 안 돼요. 그거는 나에 관한 답변도 아니고 너에 관한 것도 아니고 제삼자의 것이에요. 제가 저번에 그 윌땡에 있을 때 대구에서 면접한 어떤 분이 호박벌인가 뭐 그런 문구가 인상 깊었나 봐요. 다른 분들 이전에 합격하신 분 중에 전국지청에 호박벌이 날아다녀요. 따라 하셔도 안 돼요. 그 문구 자체도 본인이 뭐 그냥 원래 평상시에 쓰던 걸로 하든지. 개인으로서 나는 아까 얘기했듯이 인생관이에요. 인생관. 내적 갈등.
요건 뭐예요? 국가관. 대한민국 국가의 국민이잖아요, 여러분들은. 맞죠? 그럼 대한민국 국가의 국민, 주권자로서 우리 공동체를 운영함에 있어서 관심을 가지셔야죠. 그 다음에 경찰 직무공직관, 경찰 공직관. 나는 만약에 경찰이 된다면 어떠한 경찰관으로서 어떠한 가치 기준점으로 살아갈 것이냐. 애가 아파. 돈이 급전이 필요해. 근데 단란한 사람이 단란하게 뭔가 돈을 건네. 받을 건지 말 건지. 나는 경찰로서 어떤 명예를, 그러니까 어떤 가치 기준점으로 그, 그 상황을 헤쳐나갈 것인지. 경찰 공직관. 맞아요. 여기에 관해서 시험 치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 면접시험에서는, 면접시험에서는 개인 면접 파트, 그 다음에 이거는 집단 면접 파트예요. 맞죠? 집단 면접 파트. 그 다음에 여기서는 들어가는 게 국가의 일원이잖아요. 한 가지 포지션이. 그러니까 시사쟁점을 물어봐요. 그 다음에 경찰 공직자로서 활동하죠. 그래서 직무 적응성, 직무 적응도 되고 상황 대처도 들어가요. 같이 혼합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사실은 개인 면접 파트하고 집단 면접 파트 분리해가지고 요건 상황 대처, 직무 적응성 한다고 했는데 네 명이 투입되고 나서는 막 뒤죽박죽 다 섞였어, 진행이. 그것도 문제입니다. 제발 좀 이게 만들어질 때 개발자분들이 정말 정말 고도의 지식을 활용해서 이게 제대로 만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운영을 좀 정상적으로 제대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물론 너무 바쁘셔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뭐 연구하는 부서도 없죠. 국가직은 대신에 이제 인사혁신서가 이제 이런, 이걸 담당하면서 좀 계속 절차도 안정화되고 미리 공지하고 제대로 진행되기 시작하는데, 경찰직은 좀 아쉬운 게 있어요. 공안직 계통은 특히나 심층면접이 중요하거든요. 네. 제가 이제 예전에 대통령 경호실 갔을 때 그때 육 단계로 했어요. 육 단계. 젊었을 때. 지금은 이제 그 준비하는 그 서울에서 연락이 와서 물어보니까 합숙을 한다더라고요. 그럼 막 그 외부, 외부에서 딱 이렇게 제대로 진행하는지도 외부 요원들이 배치가 되고, 그 다음에 그 로테이션 확 돌려버려요. 일 년에 한 열 명 정도 채용하니까 엄청나게 엄격하게 진행돼요. 그러니까 필기는 아주 형식적으로 진행하고 체력도 형식적으로 진행해요. 왜? 체력은 와서 훈련시켜서 키워줄 수 있다 이거예요. 기본적인 소양만 가지고 있다면. 그 다음에 심층 면접에서 그냥 아예 다 걸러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됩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 대상물은 나고 능력치들은 요거를 검증하고, 그럼 무엇으로 표현을 하나요? 이게 여기 이제 언어로 표현하죠. 그러니까 이게 스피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말하기 시험. 이건 그냥 도구예요, 도구.
야구 방망이 만드는 전문가한테 면접을 배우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야구를, 야구 방망이를 들고 야구는 하죠. 그렇다고 내가 야구 방망이에 대한 전문가가 될, 그러니까 만드는 사람이 될 필요는 없잖아요. 맞아요? 그럼 물론 자기가 쓰는 도구니까 어느 정도 전문성은, 지식은 있어야 되겠지만 한계점이 명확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스피치 훈련을 그러면 아예 안 해도 되냐? 아니에요. 근데 공안직은 사실 안 해도 돼요. 왜냐하면 이제 스피치 분야에서 본인이 면접관을 거북스럽게 하는 부분이 솔직히 이제 이런 발성 부분인데, 대체로 자세가 안 좋아서 이렇게 되면 성대가 눌려지면서 나오는 소리들이 이제 거부감을 일으켜요. 근데 경찰 직분들은 이제 운동을 이렇게 체력 시험이 있다 보니까 자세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대체로요, 대체로. 근데 국가직은 좀 자세 이렇게 꾸준한 분들이 좀 많아요. 의외로. 그래서 제가 그 교정 작업을 합니다. 오프라인 강의 때. 그래서 이제 온라인 강의도 기본적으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스피치 부분에 다음 시간에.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나중에. 네, 지금 그냥 바로 진행할까요? 네. 아닙니다. 이거는 네, 제가 나중에 강의 따로 빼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래서 이거는 어, 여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대다수의 이제 그 면접 수험생분들이 <clears throat> 선생님 저는요 <clears throat> 친구들끼리 말 잘해요. 근데 얼어붙어요. 네, 얼어붙어서 말을 잘 못해요. 면접 시험에서. 그러니까 화술을 좀 연습시켜 주세요. 여러분들이 면접관 앞에서 얼어붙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답변을 안 해서 그래요. 자꾸 포장하고 그 다음에 어떤 인위적인 답변 틀을 넣어서 준비를 해가니까 그렇죠. 그건 연기잖아요, 연기. 생판 모르는 남 앞에서 연기를 해보려고 하세요. 그게 잘 되나 안 되죠. 아니면 뭐 진짜 예전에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대중공포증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별개예요, 별개. 그런 분들 거의 없어요. 네. 그 다음에 본인이 유창하게 말했는데 떨어졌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유창하게 말하는 거하고 상관없어요. 내가 야구방망이 아무리 좋은 거 들고 가도 내가 못 치면 끝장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이거를 검증하는 시험은 갈등에 대한 검증 시험이잖아요. 외적 갈등. 맞죠? 갈등에 대해서 검증하는 시험은 무슨 시험이에요? 기본적으로. 논술 시험이에요, 논술. 말로 하는 논술 시험이에요, 이거는. 다시 얘기하면 내가 어떠한 갈등 상황에 어떠한 해결 방법을 제시하느냐가 이제 이 시험의 핵심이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저한테는 최종 불합격한 분들이 전국에서 다 문의가 오고 찾아오신단 말이에요.
제가 아주 간단한 논술 질문을 하나 던지면 적어 놓은 거 보면 엉망진창입니다. 중요 쟁점 파악도 아예 제대로 못할 뿐더러 소쟁점도 잘못된 방향으로 답을 해요. 동문서답이에요. 그 감점폭이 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다르게 진행됐던 거예요. 나는 말을 유창하게, 말을 유창하게 잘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주변에 내가 이 말 했는데 말귀는 못 알아듣고 자기 말만 이상하게 유창하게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이 정말로 논리 능력과 분석 능력, 추론 능력이 뛰어나게 보이세요? 아니잖아요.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은 논술 시험이에요. 기본 베이스는. 아닌 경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직무 지식을 물어보는 거. 긴급체포 요건이 뭐냐? 근데 여러분들 시험에서는 이게 아무런 변별력이 없습니다. 왜요? 제가 이 얘기를 하니까 고시학원가에서 필기 강사분들이 부업으로 진행하려고 긴급체포 요건이란 질문이 있잖아. 봐. 형법이나 뭐 형사소송법을 해야 돼. 전체 채용 프로세스에서 면접의 역할은 필기에서 검증하지 못하는 요소를 보완적으로 최종적으로 검증하는 게 심층 면접이에요. 이건 채용 프로세스에 관한 문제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은 지식 자체를 검증하는 필기시험을 통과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긴급체포 요건에 대해서 답을 못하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피, 선택 과목을 해서 아무 문제 안 돼요. 그 선택 과목 하면 안 된다고 이상한 소리 하는 분도 있죠. 그, 제 합격생 중에 선택 과목 안 한 분들 꽤 많아요. 뒤집은 분들요, 오히려. 과학적으로 필기에서 검증하지 못한 요소를 검증하는 데다가 선택 과목 제도라는 자체가 있기 때문에 심층 면접에서 직무 지식으로 점수를 가르게 돼버리면 선택 과목 제도 자체를 유명무실하게 되고 이거는 감사 대상이 돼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근데 떨어진 것 같아. 그럴 수는 있어요. 긴급체포 요건이 뭐냐 물어봤는데 머릿속이 백지처럼 하얘지는 거예요. 이게 직무 지식을 물어보는 시험은 원래 그래요. 예. 왜냐하면 즉문즉답을 해야 되냐면 물어보자마자 바로 튀어나와야 되는데 기억이 안 나죠, 당연히. 머릿속이 하얘지는데 막 안절부절하면서 아 제가 뭐 원래 알고 있었는데 아 이러면서 막 이래요. 그러면 상황 대처 능력 미흡, 압박된 상황에서 대처 능력이 미흡하다고 감점은 들어가요. 그러니까 포커스가 다른 거예요, 이게. 직무 지식을 모른다고 해서 알고 모른다고 해서 감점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모르는 상황일 때는 본인이 죄송합니다, 너무 긴장해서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꼭 숙지하겠습니다 이러면 감점할 수 있는 요인이 없어요. 물론 긴급체포 요건이 뭔데? 이랬는데 갑자기 그냥 생각도 안 하고 바로 일 초 만에 웃으면서 죄송합니다. 꼭 기억하시면 돼요. 이거는 자세 문제죠. 그럼 감점될 수 있어요. 네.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제가 국가직 세무직렬 강의할 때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이게 신입직이라, 아까 신입직은 기준점이 뭐라고 했습니까? 일반인 기준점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세무 지식이 없는 게 당연한 거예요. 맞죠? 근데 세법 관련된 지식을 물어봐요. 긴장해서 답을 못했다고 얘기해도 돼요. 이십 분간 답 못한 분도 있어요. 우리 수험생 중에. 최종 합격하신 분 중에요. 근데 숙지하겠습니다 했어요. 그, 그 외에 나머지 이쪽 분야에 대한 질문을 아주 잘 답변하신 거예요. 사실은 직무 지식을 이십 분이나 물어본 건 면접관의 잘못이에요. 그러니까 면접관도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국가직에서는 인사혁신처에서 한 분 오시고 그 해당 직렬 공무원이 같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면접에서 떨어뜨리려면 두 분이 합의를 해야 돼요. 경찰도 이제 서로 이제 만장일치가 돼야 되겠죠. 그런데 그래서 이건 비중이 적어요. 지금 형법에 형사소송법 보고 있을 문제가 전혀 아니에요. 이거는. 갈등 논술에 관한 시험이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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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걸로 떨어질 수는 있어요. 아까 말한 그런 경우들이에요. 네. 그래서 이건 비중이 아주 낮아요. 왜? 필기에서 검증한 인원들이기 때문에. 필기 제도가 없다면 사실은 이걸로 검증을 할 수 있어요. 비중을 높게. 그러니까 경력직 특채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제 이제 제 수강생분 중에 있죠. 뭐 이렇게 심리 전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대테러도 있고 뭐 있을 거 아니에요. 이분들은 필기 시험이 만약에 없다면 일 차에서 면접에서 직무 지식을 검증하는 파트를 아예 따로 빼야, 빼요. 일 차, 그 다음에 이게 이 차 이렇게. 여러분은 필기시험에서 벌써 한번 검증을 했기 때문에 이걸 검증하는 건, 이거는 이제 면접을 할 이유가 없잖아요. 이게 이걸로 할 것 같으면 비중이 낮아요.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돼요. 제가 말씀드린 요지는 아시겠죠? 그래서 논술 시험이기 때문에 내가 주체적으로 갈등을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적으셔야 돼요. 대학 다닐 때 동아리 활동 중에 기억나는 게 뭐가 있느냐 이랬는데, 뭐 동아리 회장이 뭐 이렇게 어 절도범으로 몰렸는데 와 저기 총무가 아주 슬기롭게 헤쳐나가더라. 그게 기억이 남다. 그건 나에 관한 시험이 아니잖아요. 나에 관해서 답변을 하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그 갈등을 내가 어떠한 포지션으로 내가 해결하는데 어떻게 일조를 했고 내가 그때 느낀 감정이 뭔지를 적어야 되는데, 제삼자 입장에서 전지적 작가 시점, 그건 아닌가? 제삼자 입장에서 기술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답변이.
의외로 그렇게 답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시겠죠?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 더 들어가는 게 시사상식이 있어요. 시사상식. 네, 이것도 별로 비중 없고, 근데 중요한 게 관심도 측정 부분이 있어요. 제가 아까 가로치고 일반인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경찰에 지원하는 일반인이거든요. 경찰이나 조직에 지원하는 일반인이기 때문에 관심도 측정 분야에서 경찰청장님 성함, 그 다음에 최소한의 조직 체계, 그 다음에 최소한의 계급 체계, 그 다음에 경찰의 로고의 의미, 상징성 등, 그거는 관심도 측정 부분이기 때문에 외우고 있으셔야 돼요. 예, 그건 제가 외우라고 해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건 매너예요, 매너. 그래서 일 차 과제는, 온라인 수업을 듣는 분들 일 차 과제는 경찰청 홈페이지 탈탈탈 터세요. 그 다음에 지원하고자 하는 청 탈탈탈 터세요. 그 다음에 거기 그, 그 뭐죠? 어, 그 청장님 성함, 그 다음에 로고의 의미, 조직 체계 등 다 터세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 우리 온라인 강의에서 맨 마지막 부분에는 경찰 백서를 통해 가지고 경찰이 어떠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고 어떻게 방향성 할지를 정리해 드려요. 오프라인에서는 제가 정리 안 해요. 정리해 오세요 이러면 검증해 드려요. 여러분들은 그렇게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에 넣는데 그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지금 하세요. 해 놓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온라인 화상 코칭을 듣는 분들을 위해서 과제 일 차 과제가 그겁니다. 이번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